누구나 처음부터 잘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교육을 받거나 깨달음이 생겼다 하더라도 실생활에서 적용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들었다고 해서 이해한 것은 아니다. 이해했다고 해서 동의한 것은 아니다. 동의했다고 해서 기억한 것은 아니다. 기억을 했다고 적용하는 것은 아니다. 적용했다고 행동이 변하는 것도 아니다. 그렇습니다. 변화의 단계까지 과정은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 그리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공감을 잘 연습하려면 우리가 세 번째로 의식적으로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손쉽게 생활하기 위해서 많은 행동 양식을 프로그램, 프로그래밍 합니다. 그래서 습관대로 일정한 양식에 따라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반응을 하곤 합니다. 예를 좀 들어볼까요? 제가 전에 탁구를 배울 때 어, 탁구의 자세 하나하나 배웠습니다. 먼저 어떻게 탁구를 하는지 어, 그 다리의 자세, 허리는 어느 정도 굽히고 팔은 어느 정도 하고 손목은 어떻게 스윙하고 이것만 한 달 연습했어요. 다음에 백핸드, 백핸드 한 달. 이것이 어느 정도 이제 그 프로그램이 돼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잘 반응하게 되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제가 음악을 들으면서도 이야기를 하면서도 탁구를 어느 정도 자유자재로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화할 때 들리는 대로 그냥 들, 듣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컴퓨터에 정보가 입력되면 입력된 대로 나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렇게 자동화 습관화되어 있는 여기에 문제가 되는 것은 잘못된 정보가 들어갔을 때입니다. 또 하나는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 입장에서 상대의 마음을 읽어내는 거잖아요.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상대방 입장에서 읽어내는 이 일을 놓치게 됩니다. 즉 공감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감을 하려면 의식적으로 집중해야 합니다. 예화를 좀 들겠습니다. 자막을 좀 보시죠. 남친과 며칠 동안 연락도 잘 안되고 만나지 못한 여친이 화가 나 있습니다. 물론 여자친구도 상대가 회사 일로 바쁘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서운하기도 했습니다. 여자친구, 회사 일은 혼자서 다 하는 모양이지 통 만날 수 없네? 자, 이것은 여자친구가 서운한 마음이 있는데 그냥 반응을 할 때는 어, 자기 그 변명을 하게 됩니다. 어, 진행 중인 프로젝트만 완성되면 자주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자기 마음을 알아주지 않으니까 그러면 전화나 문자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또 자동 반응합니다. 어, 일하다 보면 거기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을 때가 있어. 우리가 흔히 하는 대화 방법 같죠? 이때 여자친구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회사 일과 나중에 누가 먼저야?
이 주 동안 한 번도 안 한다는 게 말이 돼? 그럼 남자친구는 그런 얘기까지 여자친구가 많이 화난 것을 느낄 그 순간부터 아, 미안해. 다음부터 신경 쓸게. 이때 여자친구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오늘 데이트는 처음부터 엉망이야. 이런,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다투려고 만난 게, 만나, 만나기를 기다린 게 아닌데 정말 속상해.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반응하지 않고 의식적으로 공감하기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자친구, 회사 일을 혼자서 다 하는 모양이네. 통 만날 수 없네. 이때 남자친구가 생각을 해봅시다. 비난하듯이 말해서 기분이 나빠. 하지만 먼저 여자친구의 감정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자. 어, 그동안 만나지 못해서 외롭고 힘들었구나. 이때 여자친구는 그 공감을 받으니까 조금 마음이 해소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전화나 문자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문자라도 해줄 수 있었는데 문자도 안 해줘서 더 힘들었구나. 미안해. 이때 여자친구의 속의 마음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관계가 점점 소원해지는 것 같아서 불안하고 걱정도 되었단 말이야. 아, 남자친구는 이제 알게 됩니다. 아, 걱정이 되어서 그랬구나. 그랬구나. 정말 미안해. 미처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 사실은 나도 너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여기까지 진전되면 여자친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회사 일을 하다 보면 잊어버릴 수도 있지 뭐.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무심해서 작은 일에 신경을 못 써서 그런 걸 거야. 그리고는 아, 그 말을 들으니까 안심이 돼. 그래도 앞으로는 자주 못 만날 일이 생기면 꼭 전화해줘. 이때 남자친구는 그래, 앞으로 전화나 문자로 자주 연락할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의식적으로 공감하는 말을 하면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 동영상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 한 편씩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에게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